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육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육 장 찬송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솟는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억만 죄악에서 구원받고 이 자리에 전도자로, 복음 누리는 남은 자로, 복음을 위하여 여정을 가는 순례자로, 복음을 전하여 전 세계를 변화시킬 정복자로 부름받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언약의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있는 모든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특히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귀한 권속들에게 하나님께서 한없이 부어주시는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음 충만케 하시며 이 복음으로 행복케 하시며 이 복음으로 만족케 하시며 이 복음이 모든 것 되게 하사 다른 모든 것 필요 없다 고백될 만큼 복음으로 충분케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모든 것 살릴 수 있는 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는 이곳에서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현장의 응답의 모든 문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시되, 특별히 귀한 전도운동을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가 완전히 무릎을 꿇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찬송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찬송. 찬송 이백육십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라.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붙잡을 말씀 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구일 산업선교 때 주셨던 세계 군선교대회 일강 메시지였습니다. 최후의 훈련 시간표로 군대가 해야 할 인생 편집 우리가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군선교 대회를 앞두고 아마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묵상하도록 이렇게 기도수첩 편집하시는 분들이 한 것 같습니다. 제목이 너무 익숙해가지고 살펴봤더니 제가 이월 달에인가 기도수첩 그 새벽기도 심부름할 때 딱 이월 그 기도수첩이 이거였더라고요. 정확하게 저는 군대가 해야 될 인생 디자인 이거 메시지를 심부름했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얼마나 중요하면은 올해 똑같은 메시지를 이 새벽에 두 번이나 붙잡게 하시겠냐 싶습니다. 오늘 나는 군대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가 생각하신다면 아마 이월 달에도 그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우리와 관련된 남자 렘넌트들, 또 뭐 여자 렘넌트들도 마찬가지죠. 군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하면서 언약을 전달하고 축복을 전달하고 힘을 전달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삼구삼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와 관련된 군 현장에서 수고하시는 전도자들을 위해서 또 힘을 전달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우리 자신이 이 시대 영적 싸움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군사다. 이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동안에 이 영적 싸움하는 주의 군사, 주의 군대로서 인생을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하는 응답 받아야 되겠습니다. 최후의 훈련 시간표인 군대에서 인생 편집이 되도록 해줘야 되겠는데, 인생 편집해 줄 수 있는 답이 군생활 묵상 프로그램이죠. 이것이 군선교의 제일 사명이라고 했습니다. 모세오경을 보면 미디안에서 묵상 생활이 된 모세는 적어도 백 년을 앞당겨 봤고 재앙시대도 봤죠. 호렙산에서 하나님은 이런 모세에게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의 언약을 주시고 이 언약으로 이스라엘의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도록 하셨습니다. 이제 군생활 묵상 또 묵상, 묵상집을 통해서 후대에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 장 칠 절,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축복을 회복시켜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묵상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면, 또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 가지고 묵상하면서 혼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면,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원래 인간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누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속에 불어 들어와져서 우리 속에 하나님이 원래부터 주셨던 그 생명력으로 꽉 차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내게 하나님의 형상이 꽉 차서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음 누리는 영적인 상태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생기가 꽉 차서 그 영적 상태가 내 마음, 생각, 육신, 삶으로 전부 전달된다면, 여기에서부터 에덴 동산에 주셨던 근원적인 하나님 자녀의 복이 회복되어서 현장으로 흘러가겠죠. 그래서 이번 주 이 부 예배 때 강단을 통해서 에덴 동산에서 네 개의 강이 흘러나왔다 그랬잖아요. 네 개의 강이 흘러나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원천의 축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근원의 축복이 우리에게서 현장으로 쭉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거든요. 이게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그 축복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복음이 나에게 깊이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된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에덴의 복이라는 이 놀라운 역사가, 생명력의 역사가 우리 속에서 회복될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현장으로 가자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학업 현장으로, 이것을 가지고 산업 현장으로, 이것을 가지고 지역 전도 현장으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응답이 사실적으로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잘못된 각인을 바꾸라고 말씀하십니다. 후대에게 복음 각인시켜야 되죠. 새 절기와 언약궤, 성막과 회막과 장막의 축복을 누리도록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생활 묵상을 통해서 예배와 성전과 생활이 되도록 만들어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 장 칠 절, 이 장 일 절, 십팔 절의 축복을 누리도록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삶에서 계속 복음이 각인되도록 만들자. 이게 우리가 해야 될 편집의 첫 번째 내용입니다. 내 삶에 복음이 얼마나 흘러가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각인을 결정하는 것은 결국 입력되는 정보에 따라 달라지는 거거든요. 어떤 정보가 계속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무엇을 많이 보느냐, 무엇을 제일 많이 보느냐. 그러니까요, 예, 웃기는 그 뭐 여러분이 별로 웃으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야구를 좋아하거든요. 야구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 보는 내용이 달라지는 게 그 무슨 쓰레기 그 뭐야 그 뭐 분리수거하는 거기에 안 타는 쓰레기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안 타는 그 이런 거는 불에 타지 않으니까 따로 분리수거해라 그 말이겠죠. 근데 이게 야구 좋아하는 사람들 눈에는 뭘로 보이냐면 안 타는 쓰레기다. 야구할 때 선수 쳐가지고 안타 치면 그거 쓰레기라는 거예요. 홈런을 쳐야 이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어서 보이는 거예요. 뭐가 평소에 많이 입력되느냐에 따라서 보는 게 다 달라지거든요. 그게 각인입니다. 내가 뭐가 집중적으로 각인되느냐에 따라서 생각하고 말하고 듣고 보는 모든 것의 시스템이 싹 달라지거든요. 그럼 우리 후대들에게 뭐가 각인되고 있냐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구약을 살고 있는, 광야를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궤 모실 성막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 성막 중심으로 모든 백성들이 어, 텐트를 그쪽 방향으로 치고 살면서 항상 그리스도 바라보라고. 그러면서 세 절기를 가지고 계속 일삼팔 복음을 묵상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각인 전략이거든요. 우리 렘넌트들이 삶 속에서, 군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삶 속에서 계속 복음이 자꾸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있다면 예배와 성전과 생활 이쪽으로 성막, 성전, 어, 어, 성막과 회막과 장막으로 해가지고 계속 현장으로 흘러가겠죠.
오늘 여기에 대한 응답을 우리 모두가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자멸할 수밖에 없는 현장을 바꾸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이 열두 명의 제자, 정탐꾼들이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봤죠. 그러나 강한 거주민들과 견고한 성읍들을 보고 낙담한 것입니다. 그들에 비하면 자기들은 메뚜기라고 착각한 게 열 명의 정탐꾼이었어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정탐꾼들의 보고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통곡하면서 애굽으로 돌아가지고 우리는 끝났다 이러고 있거든요. 세상도 교회도 이렇게 사람들을 여론만 듣고 자멸하는 현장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장을 바꿀 만큼 우리가 복음으로 꽉 차버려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열 명의 정탐꾼들은 제대로 본 거거든요. 현장을 분석을 해야 되니까요. 현장을 정탐을 해야 되니까요. 정보를 잘 모은 겁니다. 육신적으로 싸운다 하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을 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분 따라서 뭐 할 수 있다 이렇게 돼가지고 봐버리면 거기서 틀린 게 나오잖아요. 이 사람들은 열두 정탐꾼들은요, 각 지파에서 한 명만 뽑히는 엘리트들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군대가 한 육십만 명, 이스라엘 남자 장정이 육십만 명 정도 됩니다. 그 육십만 명 중에서 열두 명 뽑은 겁니다. 엄청난 엘리트들이겠죠. 오만 분의 일 아닙니까? 오만 명 중에 한 명씩 뽑는 이 엘리트들이 가가지고 사실을, 사실적인 것을, 현실적인 것을 아주 제대로 봤습니다. 근데 이 속에 언약이 담겨 있지 않고 복음이 각인되어 있지 않으면 그 현실 본 것에 매몰돼가지고 더 이상 못 나갑니다. 그게 틀린 각인 때문에 나오는 자멸할 수밖에 없는 현장 모습이거든요. 지금 세상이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보는 것은 제대로 보는데 복음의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복음 가지고 볼 수 없기 때문에 틀린 것으로 자꾸 보고 실패될 수밖에 없는 것들로 보고, 이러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 따라가다가 멸망할 결과만 손에 안게 되는 겁니다. 이 현장을 우리가 제대로 보고 우리 렘넌트들이 제대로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복음이 각인된 만큼 자멸할 수밖에 없는 현장이 제대로 보이고요. 아, 우리가 여기에 답을 주러 가야 되겠구나 하는 영적인 여유가 생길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연예인이 한 분 음주운전으로 적발이 됐잖아요. 그래서 야, 인생 망했다 이랬는데 그 한 이틀 뒤엔가 또, 또 유명한 분 한 분이 마약을 하다가 이게 잡혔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 뭐 음주운전 한 분은 그 마약하는 사람한테 너무 고맙다고 해야 된다고 막 이러면서 막 다 덮이게 생겼다고 이러더라고요. 얼마나 힘들면은 그렇게 되겠습니까? 근데 이 마약이 지금 미국 완전 사로잡아 버린 거예요. 유럽을 완전 사로잡아 버린 거예요. 그리고 한국으로도 서서히 많이 들어와 가지고요. 신문에 보도된 걸 보니까 아주 구하기 쉬운 마약이 청소년 현장으로까지 다 들어갔다는 거예요.
더 곤란한 것은 이 마약이 어떤 식으로 해서 들어가느냐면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이거를 먹고 하면은 굉장히 집중력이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공부 잘하는 애들이 그쪽으로 휩쓸려 들어가는 거죠. 자멸할 수밖에 없는 현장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어떤 눈으로 봐야 되겠습니까? 영적인 눈을 제대로 뜨고 오직 복음과 오직 전도, 오직 렘넌트라는 이삼칠 치유 서밋에 대한 하나님의 한을 가지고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을 가지고 영적인 여유와 함께 현장으로 들어갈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세 번째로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때 옷을 찢으면서 이 땅은 여호와께서 주신 땅이다. 그들이 우리의 밥이다. 그들의 보호자는 다 도망하고 없다. 이렇게 외쳤죠. 그 말을 들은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치려고 했는데 이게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믿음의 말 하니까, 언약 붙잡은 말 하니까 돌을 맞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언약을 잡고 있으면 반드시 그 뒤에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누리는 것이 우리의 인생 편집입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깊이 들어와서 각인이 제대로 되면요, 현장 보는 눈이 제대로 열려가지고 자멸할 수밖에 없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 현장에 답을 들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었더니 그 현장에 사람들이 바뀌고 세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하기 전에 제일 먼저 여호와의 영광이 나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싸우지 않고 승리하잖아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이때부터 우리를 통해서, 우리 후대들을 통해서, 모든 전도자를 통해서 살리는 역사가 현장으로 퍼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람 중심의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생각, 하나님 없어도 잘 된다는 우상과 무속과 종교, 어, 모든 점술, 이 운동의 흐름을 꺾도록요, 눈을 어둡게 만들어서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에 잡히게 만드는 사탄의 전략을요, 박살내는 영적인 싸움부터 오늘 아침에 우리가 할 수 있다면, 우리 렘넌트들이 현장 가기 전에 할 수 있다면 반드시 우리의 삶에는 현장과 미래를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말씀으로, 이 복음으로 인생이 완전히 편집되는 근본적인 역사가 시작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편집한다고 하면 이게 뭘 말합니까? 최대한 모아야 돼요. 제일 많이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신문 기사를 쓴다, 뭐 잡지를 기사를 쓴다, 이렇게 할 때 편집장 이런 게 있잖아요. 편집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죠? 뉴스를 만든다. 다 모아야 돼요. 일단 자료를 다 모아야 됩니다.
다 모아놓고 쭉 보니까 흐름을 따라서 중요한 게, 여기에서 보도해야 될 게, 여기에서 나타내야 될 게 보이거든요. 그것을 이제 따로 모으는 거죠. 다 모아놓고 그 중에서 중요한 것, 적용해야 될 것을 따로 뽑아가지고 이것을 배열해 놓는 작업이 편집이거든요. 우리가 인생 편집을 한다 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 인생을 두고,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의 인생을 두고, 자기 인생을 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음과 언약의 비밀을 모든 말씀을 가지고 다 모으는 작업 제일 먼저 필요합니다. 이렇게 모아놓고 보면 각인이 저절로 되어지겠죠. 그 모아놓는 작업을 통해서 딱 모아놓고 나면요, 보이는 거예요. 아, 이렇게 될 수밖에 없구나 하는 눈이 제대로 열려지고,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현장에 주신 답이 있구나 하고 보여지고, 이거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통, 내게 주시는 말씀이 있구나 하고 딱 와닿아지거든요. 요 편집의 과정을 거쳤을 때 되어지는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는 역사와 열두 가지 문제 치유하는 역사가, 열두 가지 사탄의 전략을 무너뜨리는 역사가 오늘 기도하는 모든 임마누엘 서울교회 가족 여러분들께 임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멸하는 현장과 그 시대 속에서 따로 빼내어서 구원하사 불러주시고, 전도운동을 통해서 멸망 현장, 재앙 현장, 저주 현장에 생명의 빛을 비추며 생명의 주를, 구원의 주를 내리는 축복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인생 편집을 먼저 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깊이 각인되고 복음이 깊이 각인됨으로 말미암아 현장 보는 눈이 새롭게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눈을 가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현장을 보며 생명의 복음으로 답을 전달할 수 있는 응답의 캠프 속에 우리가 날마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에 기도하오니 모든 교회, 모든 성도, 모든 렘넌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불신앙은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정복할 현장이 언약의 눈, 믿음의 눈으로 미리 보이는 가운데 그 현장을 살릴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밝히 깨달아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걸음마다 사탄의 열두 가지 전략이 무너지게 해 주옵소서. 생명이 살아나는 응답의 주간이 되기를 기도하오며 그런 은혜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비된 제자가 만나지는 가운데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 현장과 우리 교회와 우리 후대를 향하여 성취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수로 우리를 채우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 복음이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현장에 전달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생업과 산업과 학업과 가정과 미래와 건강과 모든 현장에 하나님이 두 손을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합심해서 같이 이 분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주신 강단 말씀 붙잡고 여러분 시간을 조금 길게 많이 기도하시면 좋겠지만 합심해서는 짧게 우리 제목만 가지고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복음, 유대인들이 절대로 깨닫지 못하고 결국 멸망해버렸는데요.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에 모인 백이십 명이 이것을 깨닫고 응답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언된 그 말씀, 복음, 그리고 성취된 말씀, 성취될 말씀을 붙잡고 이 복음 운동하도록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믿음, 우리의 방법, 소원 바꾸고 이 복음 운동하게 주옵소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부 예배 때 생수의 강이 흐르는 성전 말씀 주셨습니다. 전 세계를 살리도록 우리에게 생수의 강을 허락하셨습니다. 함께 살릴 수 있도록, 전체를 살릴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가장 먼저 혼자 나를 살릴 수 있도록 성령을 부으시겠다. 내 안에 함께 하시면서 나를 인도하시고 나에게 역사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합심해서 일 부, 이 부 강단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는데 이제 또 전교인 전도 캠프, 실제 캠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 반드시 수도권 전체 이천지교의 십만 성도 세울 수 있는 응답의 역사가 칠십 군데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이 칠십 배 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주시옵소서. 합심해서 주신 말씀을 붙잡고 또 교회를 위해서 이 분만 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 복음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언약 붙잡고 말씀 붙잡고 말씀의 성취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과 세계복음화의 그 언약을 굳게 붙잡고 깨닫고 누리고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속에서 마가다락방 백이십 명 성도들이 붙잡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예언된 그 말씀이 성취된 것을 보고 우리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취된 그리스도의 비밀을 굳게 붙잡고 현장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하겠다 약속하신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성령 충만 누리는 가운데 성취될 세계복음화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게 해 주옵소서. 모든 민족을 향하여, 만민을 향하여, 땅끝을 향하여 오늘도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소원을 마음에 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을 마음에 담게 하옵소서. 우리의 소원, 우리의 믿음, 우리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의 방법을 가지고 현장을 살리는 은혜의 모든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주의 종들에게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성전의 축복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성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셨사오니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통해서 이 생수가 흘러나서 현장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전 세계를 살리는 그 생수의 역사가 근원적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가운데 전체를 살리는 생명수가 현장으로 흘러가게 하옵소서. 나를 살리고 혼자 있을 때 살리는 그 생수가 우리 속에 성령으로 보혜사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 증거로 말미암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삼칠 치유 서밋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임마누엘 서울교회를 통해서 모든 현장에 이삼칠 치유 서밋을 위한 이십사 시스템이 세워지게 하시되 이를 위하여 세워주신 성전에 가장 먼저 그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헌당할 수 있는 증거와 응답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워주신 전도자 류광수 목사님과 황상배 목사님께 성령 충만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시며 김종희 목사님 비롯한 모든 부교역자들과 중직자들과 모든 성도들과 렘넌트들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다민족들에게 환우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전교인 전도 캠프 진행되고 있사오니 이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며 수도권의 이천지교회와 십만 성도가 세워지는 은혜의 시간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대면으로 전 세계를 대면하는 응답의 캠프가 될 줄 믿습니다. 전 세계를 살릴 칠십 현장 살리는 응답의 캠프가 되어질 줄 믿사오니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칠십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칠십 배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운동을 통해서 전도 운동할 수 있는 전도 제자 사역자들이 세워지는 은혜의 캠프가 되도록 남은 시간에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